제가 먹으려고 제가 만든 차전자피 제품입니다. 이름은 룰루랄라. 이거 먹으면 룰루랄라 하는 마음이 들라고요. 이거 성분 알찹니다. 식약처에서 인정한 두 가지 기능성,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성분 배합부터 꼼꼼히 참여했습니다. 식이섬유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뽕잎, 전문용어로 상엽, 그리고 계피 추출물, 유산균까지 함께 들어있습니다. 자, 건강에 좋은 차 4종 세트도 준비했어요. 먼저 구수한 풍미의 작약차, 국내산 작약뿌리만 사용했습니다. 당귀차는요, 강원도 청정지역에서 자란 참당귀로 만들었고요. 상엽차, 이건 일본에서 장수차로 불리는 건데 제천과 영북에서 채취한 국산 뽕잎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은 계피차, 베트남의 옌바이 지역에서 25년 이상 된 계피로 만든 제품입니다. 맛과 향이 정말 다릅니다. 최고 등급인 YB1 등급입니다. 티백은요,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는 천연 펄프로 된 것을 골랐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식탁에서 늘 꾸준히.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죠. 있을 때 잘해야죠. 자, 우리의 식탁과 함께 준비했습니다. 건강한 습관 이번에 시작해 보실까요?